모기, 바퀴벌레, 개미, 쥐, 가족 건강을 위협하는 각종 해충과의 전쟁. 이제 꽂아만 주세요. 해충 초전 박살, 자동 퇴치, 전자기로 교란, 초음파로 폭격, 초음파 해충 퇴치기 바이벅스. 붙이고 넣고 뿌리고 번번이 바꾸기 짜증나셨죠? 바이벅스라면 별도 교체 비용 NO! 번거로움 NO! 꽂아두기만 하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해충 자동 퇴치, 해충 걱정 NO!
만에 하나 애들이 물리기라도 하면 어떡해요. 바이벅스로 해충 퇴치 확실하게 하고 있어요.
매일 똑같은 주파수 아닙니다. 전자기파와 초음파의 주파수를 주기적으로 자동 변형 방출시켜주는 최첨단 마이콤 시스템. 일반 가정집은 물론 배수구를 타고 올라오는 아파트나 연립, 벌레가 침입하기 쉬운 단독주택이나 별장, 펜션, 위생이 중요한 슈퍼마켓이나 창고, 야외 나들이 갈 때나 캠핑 갈 때 필수품. 물리기 전에, 피해가 커지기 전에 미리미리 해충 차단, 초음파 해충 퇴치기 바이벅스. 한 번 누르면 해충 퇴치, 또 한 번 누르면 한여름엔 모기 퇴치 기능까지. 회전형 콘센트라 모기향이 흘러내릴 걱정도 NO! 전기안전 인증, 전파 적합성 테스트 완료, 상상 초월, 전기 소모가 거의 없는 소비전력 일 점 삼 와트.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켜두어도 전기료 부담 NO! 믿을 수 있는 품질, Made in Korea. 개미, 바퀴벌레 등 각종 해충 퇴치용 바이벅스 일반형 이만 구천팔백 원, 모기 퇴치 기능까지 추가된 프리미엄형 삼만 구천팔백 원. 초음파 해충 퇴치기 바이벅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환절기 늘어난 집안 해충, 아기 피부엔 독, 이상 고온의 해충 번식 급증, 벌레와의 전쟁. 모기, 바퀴벌레, 개미, 쥐, 각종 해충과의 전쟁. 이제 꽂아만 주세요. 첫째, 꽂아만 주면 끝! 편하다. 특수 전자기파로 한 번, 시끄러운 초음파로 한 번, 해충을 이중 공략. 사람은 들을 수 없지만 벌레와 곤충들은 고막이 터질 것처럼 얼씬도 못하게 막아드립니다. 둘째, 해충 피해 초장부터 원천 봉쇄. 일반 가정집은 물론 배수구를 타고 올라오는 아파트나 연립, 벌레가 침입하기 쉬운 단독주택이나 펜션, 위생이 중요한 슈퍼마켓이나 창고, 야외 나들이 갈 때나 캠핑 갈 때 필수품.
셋째, 반영구적인 사용, 알뜰한 경제성. 꽂아두기만 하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해충 자동 퇴치, 해충 걱정 NO! 상상 초월, 전기 소모가 거의 없는 소비전력 일 점 삼 와트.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켜두어도 전기료 부담 NO!
육 개월에 한 번씩 약 바꿔 붙이는 것도 몇만 원씩 하는데 그거 생각하면 이게 훨씬 낫죠.
매일 똑같은 주파수 아닙니다. 전자기파와 초음파의 주파수를 주기적으로 자동 변형 방출시켜주는 최첨단 마이콤 시스템. 한 번 누르면 해충 퇴치, 또 한 번 누르면 한여름엔 모기 퇴치 기능까지. 회전형 콘센트라 모기향이 흘러내릴 걱정도 NO! 믿을 수 있는 품질, Made in Korea. 개미, 바퀴벌레 등 각종 해충 퇴치용 바이벅스 일반형 이만 구천팔백 원, 모기 퇴치 기능까지 추가된 프리미엄형 삼만 구천팔백 원. 초음파 해충 퇴치기 바이벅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